사랑하는 주나인 친구들, 샬롬! 권희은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예배를 통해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주나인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함께 큰 목소리로 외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주나인 교회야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께 드릴 찬양 함께 소리 높여 불러요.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 길 예비하시리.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 길 예비하시리.
오늘 우리를 대표해서 백삼석 부장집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운 날씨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만 마음을 다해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못 가고 집에서 예배 드리지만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하나님 말씀에 향한 마음이 혹시 식지는 않았는지 보게 하시고 다시 결단하며 나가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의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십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중에 하나, 욕심이라는 것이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은 이 욕심 때문에 친구들과 또는 형제 자매끼리 싸우게 되는 일이 종종 있죠. 이것은 우리의 이기심 때문이에요. 어, 그러면 이 문제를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이럴 때가 있지 않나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먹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만 주장하다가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다툰 적이 없나요? 친구들, 여기 김치맨과 콧수염 아저씨랑 맛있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앞에 두고 고민에 휩싸여 있어요. 케이크 위에 딸기가 다섯 개밖에 없는데 두 개씩 먹고 나면 하나밖에 남지 않네? 김치맨과 콧수염 아저씨 마음속에 서로 세 개씩 먹고 싶은 욕심이 생겨나서 결국 다투게 되었어요. 우리에게는 왜 이런 문제들이 찾아올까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다른 사람보다는 내가 더 중요하고 나나나나 하며 나만 생각하는 나쁜 마음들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이기심이라는 거예요. 나밖에 모르는 마음. 친구들, 우리는 이러한 마음이 들 때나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곳을 향하여 떠나게 돼요. 이때 아브람은 조카인 롯과 함께 길을 떠나게 되었는데, 아브람도 롯도 가지고 있는 양과 소 등의 가축들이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창세기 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읽으면 이 두 사람 사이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음을 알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과 조카 롯이 가지고 있는 소유가 너무 많아서 한 곳에서 같이 지내기가 몹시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가축을 지키던 목자와 롯의 가축을 지키던 목자들끼리 서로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가축들이 더 좋은 땅을 차지해야 해. 비켜, 비켜. 아니야. 우리 가축이 더 많으니까 우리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해야 해. 이렇게 서로가 더 좋은 땅을 차지하려고 매일매일 싸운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창세기 십삼 장 팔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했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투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롯과 싸워서 이기기보다는 양보함으로 서로 화목하고 평온한 화평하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아브라함은 롯에게 가고 싶은 땅을 먼저 선택하라고 말하였고, 롯이 왼쪽의 땅을 선택하면 자신은 오른쪽을, 롯이 오른쪽 땅을 선택하면 자신이 왼쪽 땅으로 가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서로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어요. 아브람이 자기 욕심을 부렸다면 내가 더 어른이니까 내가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 롯과 끝까지 싸웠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아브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대신 하나님이 기뻐하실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렇게 나를 위한 욕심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마음을 일으켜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서로가 화평한 방법을 선택했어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선택하라고 양보했을 때 롯은 온 땅에 물이 넉넉하고 눈에 보기에 더 좋은 땅을 골라서 떠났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이 아무런 욕심도 내지 않고 걱정도 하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또한 아브라함은 자기 욕심보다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얻어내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족이나 친구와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다투기보다는 서로 양보하고 이해하며 화평을 이루기 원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가는 곳마다 다툼이 있는 것이 아니라 화평함이 넘쳐나야 해요. 우리 주나인 친구들의 주변에는 다툼이 일어나나요? 아니면 화평함이 넘쳐나나요? 잘 살펴보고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화평케 하는 사람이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나의 욕심을 채우면서 다른 사람들과 화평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어요. 오늘부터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상황과 문제들이 찾아왔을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서로 화평할 수 있도록 양보도 하고 때론 믿음으로 손해볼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은 욕심쟁이가 아닌 화평케 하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주신대요. 오늘 말씀 꼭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말씀 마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들 앞에서 자기 욕심을 내세우며 이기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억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욕심부리며 다투는 사람이 아닌 화평케 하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주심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나인 친구들이 가는 곳곳마다 다툼이 아닌 화목함과 화평함이 넘쳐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들이 우리 친구들의 귀와 마음과 생활 속에 새겨질 것을 기대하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난 만났어요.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난 만났어요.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난 만났어요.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